네, 안녕하세요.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1% 상승으로 17,280원에 이렇게 종가 마감을 했어요. 자, 어제 21선에 좀 돌파에 성공을 하면서 오늘은 이렇게 좀 지지를 받는 모습이거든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눌림목 나올 때 매수의 기회다 말씀드렸죠. 자, 제가 이 120선, 이 회색선의 지지를 받는다라고 하면 무조건 매수의 기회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물린 분들은 평단가 낮출 수 있는 기회고, 또 만약에 진입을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의 기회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정확히 이 자리에서 지지받고 상승이 좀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만약에 수익을 보고 계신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수익은 사실 수익도 아니에요. 지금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그냥 지하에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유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의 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 이 두산에너빌리티 분명히 더 큰 상승 나와줄 거예요. 자, 지금 이 장기 박스권에 좀 이렇게 갇혀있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지속적으로 이평선들이 모아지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길을 모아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뒤에서는 이 두산에너빌리티 상승에 대한 모멘텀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자리까지 상승이 나와줄지, 또 어떤 자리에서 하락이 나와줄지 이런 내용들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수급 동향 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수급적으로 좀 최근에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외인과 기관이 좀 들어와주면서 이렇게 개인이 털리는 모습. 자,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좀 저점을 들어 올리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자, 또 연기금에서도 이렇게 최근에 꾸준히 좀 들어와주는 모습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을 번다는 게 이렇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이라도 좀 매일매일 챙겨보시는 그런 최소한의 노력이라도 좀 해주셔야 돼요. 저는 이 월천년 주식 채널이라는 개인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월 1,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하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100분, 200분 계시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벌써 3만 분 넘는 우리 나무꾼님들이 모였어요. 제가 우리 나무꾼님들 위해서 이렇게 아침 장 시작 전에 항상 커뮤니티에 그날그날의 이슈나 또 지켜보셔야 될 종목들에 대해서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싶으시면 꼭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이랑 또 이런 자료들 매일매일 꾸준히 좀 봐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종목들만 공부하셔도 하루에 5% 수익 정도는 정말 문제없이 낼 수가 있거든요. 자, 오늘 EV 첨단 소재 상한가 같고요. 또 지엔원에너지, 또 이 다이나믹 디자인 상한가. 자, 이 STX는 28%, 이구산업 24%. 자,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종목만 공부를 하셔도 돼요. 말씀드렸지만 이거 장 시작 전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은 제가 요 종목들 중에서 이 다이나믹 디자인, 요 종목 시초가 공략주로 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8%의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자, 시가 보시게 되면 6,000원 보이시죠? 자, 체결가도 6,000원으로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장 시작 전 8시 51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요새 주변에서 저만 단타로 수익 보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 자, 여러분들 이 돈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은 꼭 나와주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를 해서 돈을 벌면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기회를 놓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뭐 여러분들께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딱 하나 제 채널 키우는 목적으로 이 좋아요와 구독만 받는 건데 이 최소한의 클릭 몇 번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매일매일 이렇게 상한가 가는 단타 종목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시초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었어요. 자, 여기에서 종목이 나오면 여러분들께 8시 50분에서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거예요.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자, 간단하죠? 이 5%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1, 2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자이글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3월 31일 날은 카나리아 바이오, 또 31일 날도 카나리아 바이오, 29일 날 야스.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5%씩 한 달이면 100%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1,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5%면은 얼마예요? 50만 원이고 그렇게 20일이면 1,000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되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너무 크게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루에 5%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공개를 좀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올해 계속해서 좀 좋은 소식이 나와주고 있어요. 이 신한울 3, 4호기 좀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총 2조 9천억 원 규모예요. 자, 아무래도 현 여당이 지금 이 원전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스탠스를 유지를 하면서 지원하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 야당 쪽에서 지금 트집 잡을 게 뭐가 없나라고 생각을 하던 차원에서 지금 이 후쿠시마 원전 내부 사진이 공개가 되면서 이쪽에 좀 부정적인 이 여론을 만들려는 이 모습이 좀 어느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뭐 폐기물 관련된 내용들부터 시작을 해서 좀 꾸준하게 좀 이런 떠오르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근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원전이 최근에 왜 떠올랐죠? 무엇보다도 이 전기세가 비싸지니까 우리들의 가계 부담이 되니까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최대한 싼 전기를 찾게 되었고, 그게 이제 원전이랑 연결이 되었던 거잖아요. 당장 지금 해외만 놓고 보더라도 이 러시아산 가스가 비싸지고 여러 가지 에너지 가격이 비싸지다 보니까 이 원전이 떠올랐어요. 자, 물론 이 계절을 좀 타다 보니까 지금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이제 연결되는 부분들 때문에 이 가격적인 조정이 나올 수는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만약에 올해 연말까지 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랬을 때 이 러시아 관련해가지고 문제 해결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천연가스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주변에 이 중동에서 천연가스를 사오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이 천연가스는요, 파이프를 쭉 연결하는 게 아니라면 이 액화 플랜트를 만들어서 액화 가공을 한번 하고, 그리고 LNG 선을 통해 가지고 연결을 시켜 가지고 온 다음에 또 거기서 또 이제 플랜트를 통해서 가스로 바꿔야 돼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 파이프나 이런 걸 통해서 또 싸줘야 되거든요. 자, 그러한 지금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 자체로 놓고 봤을 때, 자, 이게 단기적으로 쉽게 가능할까요? 올해까지는 이게 좀 문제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심지어 지금 국제유가를 놓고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다시금 이 70불 후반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부담이 여전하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원전에 대한 관심은 이전에 가장 근본적으로 주목을 받던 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각국 정부에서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면 했지, 자, 원전을 하면 안 된다, 요렇게 하기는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이 비싼 전기세가 계속해서 높은 수준을 유지하면 큰 타격을 받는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나라 근본이 이 출고가예요. 아무리 국민 소득이 늘어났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내수 시장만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국가가 한국이에요. 자, 그러면 이 수출을 위해서 이 국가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제조업 단가를 낮추거나 또 기술적인 장벽을 확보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 만약에 전기세가 계속해서 올라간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원가 자체가 모든 부분에서 다 올라가요. 공장을 돌리려면 전기가 필요한데 그 전기가 비싸지면 뭐 하나를 만들 때 원래 뭐 10,000원이 들었다 하면은 11,000원, 12,000원 이렇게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해외랑 경쟁을 할 때 어떻게 될까요? 밀리는 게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 향후에 대체자가 나오게 되면 차근차근 좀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가 좀 원전을 쉽게 포기할 수 없는 이유가 좀 이런 부분에서 오는 거고요. 원전의 중요성은 더욱더 부각이 되는 상황이니까 여기에 맞춰서 우리도 좀 움직여야 될 필요가 있다. 자, 그리고 좀 있으면 이제 여름이잖아요. 더워요. 더우면 전기 사용량 증가합니다. 자, 지금 뉴스적인 부분으로 좀 굉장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또 이 수주적인 부분도 아까 말씀드렸던 이 신한울 3, 4, 5기. 자, 지금 2조 9천억 원. 또 최근에 카자흐스탄에서 1조 1,500억 원의 이 복합화력 계약을 맺었고요. 또 일주일 만에 우즈베키스탄에서 600억 규모의 수주도 성공을 하면서 지금 원전 업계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탈원전으로 인해서 주춤했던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번 윤석열 정부에 들어서면서 이 원전 사업을 장려를 하고 있죠. 이 방산이나 또 원전, 윤석열 정부의 대표적인 정책 수혜주예요. 이 투자 지원 정책들이 구체화되는 과정에서 차별적인 이 모멘텀이 기대가 됩니다. 자, 이 실제로 김대중 정부 요때는 정부의 적극 후원을 받았던 이 IT 업종 주가가 고공비행을 했고요. 또 이명박 대통령 2년 차에는 이 녹색성장 테마주, 또 박근혜 정부 때 이 화장품이나 제약, 또 이 문재인 정부 때는 2차전지 관련주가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어요. 자, 그에 비해서 지금 이 원전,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저평가됐다라고 지금 시장에서 그렇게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좀 분명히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이 원전을 이용한 전기나 에너지 생산은 필수적이에요. 필수. 그렇기 때문에 미래 가치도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차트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상하 파동을 그리면서 이 저점을 좀 지속적으로 높여가고 있거든요. 자, 이 주봉상 좀 보시게 되면은 보이시죠? 좀 이런 그림. 이 저점을 높여가는 이런, 또 고점을 이렇게 높여가는 이런 그림이 좀 보이실 거예요. 자, 지금 이 5일선과 21선의 골든크로스를 형성을 하면서 지금 야금야금 좀 추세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 이러한 흐름. 자, 또 이 120선, 이 회색선의 돌파 시도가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이 악성 매물들을 지금 소화를 해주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봉상으로 좀 돌아와 봤을 때, 자, 지금 자리에서도 21선을 돌파를 했어요. 자, 이 5일선과의 이 골든 크로스가 형성이 된다. 자, 그때 우리가 좀 21선의 지지를 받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증시에 따라서 또 변동성이 존재는 하거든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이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도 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금 좀 차트를 살펴볼게요. 자, 우선 이런 자리가 저항 라인이거든요. 지금 이 저항 라인에 저항을 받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지속적으로 이렇게 시도가 나와줬던 만큼 좀 이런 자리는 이제 돌파를 해주지 않을까. 이 거래량만 좀 동반을 해준다. 그랬을 때 이제 돌파를 해줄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그랬을 때 우리가 좀 이 자리까지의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자, 이런 자리도 이제 돌파를 해준다. 그랬을 때 이 자리, 또 이 자리까지의 상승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아시겠지만 이렇게 좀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와줬던 만큼 이렇게 저항 라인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좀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눌림목에서 다시 잡아가면 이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자, 주식은 그래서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자, 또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말씀드리죠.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100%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1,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